자, 오케이. 엑스 사오공입니다. 자, 저희 킵니다. 이제 제가 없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집에 가져가서 어떻게 한다? 자, 사천오백 밀리미터 배터리니까 엑스 사오공 삼 셀 사천오백이니까요. 사, 리튬 볼륨 삼 셀 사천오백, 사 점 오 암페어. 자, 뭐 누르면 된다고요? 길게, 그렇죠. 길게 누르셨다가, 떼었다가, 지금. 그렇죠. 그 다음에 궁금하다? 그러면 궁금하면 삼 번. 그렇죠. 그럼 사 점 일구, 사 점 일구, 사 점 일구, 사 점 이. 이게 영 점 영영이 차이 나는 거죠. 영 점 영일.
네.
이게 전체적으로 사 점 이가 되면 거의 만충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사 점 일구, 사 점 일구, 사 점 일구. 이게 모자란 거를 자꾸 자꾸 배터리가 리튬 볼륨 여기 바란색으로 충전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책은 차는 락레이입니다. 자, 충전 다 됐으면 자, 끄고, 그렇죠. 그 다음에 빼고, 뺄 때 그냥 빼는 게 흔들어 빼고, 얘도 뺄 때 여기 잘 빼시고요. 자, 뒤집어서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배터리 넣는 것도 아까 혼자 넣는 게 어려운데 잠깐만요. 여기 뒤집어서, 예, 잠깐만요. 여기, 여기다. 예. 락레이 집어넣을 때 어떻게 집어넣습니까? 자, 먼저 집어넣고 사이즈가 딱 맞아요. 예, 사이즈가 딱 맞고, 그렇죠? 그 다음에 변환잭 있으셔야 되는데, 변환잭. 과장님 아까 변환잭 어딨죠? 요 변환잭이 매뉴얼 있어요. 어, 보시고요. 자, 차 이름은 락레이입니다. 락레이. 락레이 배터리는요, 어쩔 수 없습니다. 뒤집어야 돼요. 자, 여기다 쪼, 조인트, 조인트가 메탈이고요. 자, 해보세요. 먼저 집어넣고, 그렇죠. 자, 쑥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얘를 잘 넣고, 그쵸. 그 다음에 전원 꽂으시고, 전원 꽂으시고, 위에 탁탁 집어넣으시고, 얘는 밑에라 돼야 되니까 약간 불편하다는 분도 계시고, 뭐 깔끔하다는 분도 계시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얘 집어넣을 때, 어, 바란스 집어넣지 마시고, 그냥 바로 여기다가 꽂고 난 다음에, 이 전선 이게 달 때, 이 전선이 좀 타이트하잖아요. 그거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닫아야 돼요. 내려놓고 닫으면은, 여기 배터리 전선 기니까 내려놓고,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밑에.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자꾸 딱 닫고, 그 다음에 옆에를 착각, 봤어요? 킬 때는 착각, 예, 낄 때는 다 눌러, 옆에 지켜보세요.
아.
착각, 그렇죠. 그 다음에 조종기 있죠? 조종기, 자, 조종기 있죠? 자, 자, 차 조종기부터 켜시고요. 예. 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얘를 킵니다. 자, 켜시고, 앞에 불이 또 나오죠? 자, 살짝 굴리는 것보다 공회전만 해보세요. 공회전만. 예. 공회전 해보세요. 당겨보세요. <clears throat> 좀 이따가 기다려주세요. 당겨보세요. 그래서 쭉쭉 달려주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살짝? 예. 자, 조심. 그리고 후진 달려면 두 번. 그렇죠. 앞에.
브레이크. 그렇죠. 자, 차 이름 바자레이고요. 어, 지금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우리 께서 충전할 때 아까 삼 번, 세 번째 버튼하고 네 번째 버튼 중에서 네 번째 버튼 눌러서 충전하시고, 그 다음에 궁금하다 그러면 삼 번 눌러서 셀 반환 체크하고, 그 다음에 삐삐삐 거리면 충전되니까 믿고 뺀 다음에 어, 집어넣을 때 배터리 집어넣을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님께서는 또, 예, 아버님이 또 도와주는 게 잘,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슈퍼 바자레이 충전하는 방법하고 배터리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케이. 조종기도 주세요. 조종기도. 자, 우리, 자, 조종기. 조종기가, 신형 조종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다 상중하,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요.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아, 여기, 여기도 있어요. 이 조절할 수 있어요. 좌우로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되는 게 여기 돌리면은 반대로 돼요. 이거는 지금 쓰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건 안 써요. 그냥 이대로 그대로 굴리시면 좋아요. 오케이.